한신은 유방을 도와 한나라를, 한나라를 통해 한, 중국 전체를 통일한 파초대원수입니다. 한신은 한, 일어나, 이러한 한신에게도 과거가 있었는데요. 한신, 한신은 늙은 표모에게 밥을 얻어먹고 또한 어, 푸줏간에서 일을 하는 천민의 바지 가랑이를 지나가는 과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 이러한 한신이 한나라를 통일하고 한신에게 초나라 왕을 유임받았을 때 다시 돌아가 늙은 표모에게는 천금의 돈을 주고 그 바지가랑이를 지나간 그 천민에게는 중인이라는 높은 계급을 주었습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저는 이것을 이것을 한신을 이것들이 한신을 만든 한신을 만든 과거라고 생각합니다. 한신은 스스로 말했습니다. 한신은 이 과거들이 비록 비록 좀 부끄러운 과거이긴 하지만 이 과거를 통해 내가 좀 더 성장할 수 있었고 이 과거를 되돌아보면서 이렇게 살지 말아야겠다고 생각하면서 파초대원수까지 성장한 것입니다. 저도 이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과거를, 과거를 굳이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이 과거를 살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을 하며 더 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